나는 프로볼러 김영관이다. 누군가 나에게 볼링이 어떤 의미인지 묻는다면 난 이렇게 말하고 싶다. 지키고 싶은 걸 지키게 해준 녀석이라고. 그렇게 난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연습 또 연습을 하며 다치고 부딪히고 넘어지며 지금의 자리까지 왔다. 힘들다. 그래도 난 해야만 하는 것이 있다. 볼링이 나에게 운명처럼 다가왔다면 이것은 내가 숙명처럼 해낼 것이다. 그동안 누구도 시도해보지 않은 새로운 게임의 방식의 시작. LOB. 그 시작에 내가 함께한다.